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운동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엑스트라 번을 먹겠습니다. 족저가 많이 아팠는데 어제 하루 쉬니까 괜찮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정각 5시입니다. 족저가 많이 아프고 오래 아플까봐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하루 달리기를 하지 않으니까 괜찮아요. 바다 모래 걷기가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걸까요? 자, 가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도 화이팅 하세요. 선텐지로 달립니다. 1km 지납니다. 아주 서서히 날이 밝아옵니다. 페이스는 최대한 천천히 갑니다. 2km 6분 32초. 파도 소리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3km 지점에서 턴하겠습니다. 아니, 오늘은 좀 더 가겠습니다. 저 아래 조명이 괜찮네요. 런 한 분 지나갑니다.
3km 6분 2초. 자, 여기서 턴하겠습니다. 좀 더 멋진 아침 일출을 보려면 한 30분 뒤에 나와야겠습니다. 5시 반, 그 정도 시간이 적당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기는요, 올 때보다 이렇게 돌아서 갈 때 더 상쾌합니다. 아, 상쾌하다. 4km 5분 54초. 오늘은 동백섬으로 가지 않고요, 곧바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하늘은 조금씩 밝아옵니다. 오늘의 주제는 9월 말에는 몇 시에 운동 나오면 풍광이 좋을까? 가을에는 새벽 운동이 풍광이 굉장히 멋진데요. 9월 말에는 6시 반에 나온나? 6시에 나오면 아직 어둡다. 30분만 더 늦게 나왔으면 더 멋진 풍광에서 달렸을 건데요. 아쉽습니다. 9월 말에는 5시 30분에 운동 나오면 좋겠습니다. 서서히 밝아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반 정도 되겠네요. 딱 이 시간에 나와야 됩니다. 운동 시작 시간이 이 시간 5시 30분. 5km 지납니다. 5분 30초. 하늘이 서서히 밝아옵니다. 6km 지납니다. 오늘은 조금만 달립니다.
38분 28초 6.3km 달렸습니다. 오늘 가볍게 달리려고 했습니다. 족저 상태가 다시 악화됐기 때문에 더 자극을 피하려고요. 오늘 최대한 작은 거리를 천천히 달리려고 했습니다. 조금 더 늦게 나올걸. 한 30분 더 늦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달리도 땀은 나네요. 지금 족저가 또 조금 불편한 상황인데 별 탈 없도록 조절하겠습니다. 가을 시합들 준비해 나가면서 대회 나가지 못할 정도로 또 부상이 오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 저도 조심해야 되지만 여러분들도 달리기 조심해서 대회장에서 반갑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완전히 휴식했으면 발은 더 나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천천히 달렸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